이번에 진행하게 될 강좌는 GDI 플러스를 중심으로 일단 진행하겠지만 중간중간에 그냥 일반 GDI도 섞어가면서 사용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강의의 중심은 GDI 플러스이고 지금은 그 첫 번째 시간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환경을 맞추겠습니다. 들어가서 일단 최신 버전으로 바꾸고 이제 일단 헤더 파일과 이 cpp 파일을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GDI 플러스 사용을 위해서 이 헤더 파일을 미리 include 해놓고 그 전에 Windows 이 헤더 파일도 include 해놓습니다. 그 다음 이 GDI 플러스 라이브러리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pragma comment를 사용해서 명시를 해주고 일반 콘솔 창이 나오기 때문에 Windows 프로그램으로 이 메인 함수 진입점을 사용하겠다고 명시해줍니다. 그러면 일단 기본적인 그 WinAPI에서 메인 함수와 메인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이름은 아무거나 해줘도 됩니다. 일단 이 이름은 아무거나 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 WinAPI에서 클래스 그 창을 만들려면 윈도우 클래스라는 구조체를 하나 정의하고 거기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내려와서 그 원소들을 하나씩 적는 건데요. 일단 이건 뭐냐면 이 윈도우 메시지를 보내면은 거기서 callback 함수로 받는 함수를 정하는 건데요. 그냥 이름은 아무거나 해줍니다. 이름은 아무거나 해주고 반환 타입은 LRESULT로 해주고 callback 함수이기 때문에 callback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 callback은 stdcall로 define 되어 있고 인자는 hwnd, 그 다음 메시지, unsigned int, w 파라미터와 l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일단 윈도우 여기서 이 wide로 해줬으니까 여기도 wide로 해주고 위에 받은 인자들을 그대로 적어줍니다. 그래서 여기 이어서 해주면 여기는 이 프로그램의 모듈이고 여기는 커서 IDC LO 그냥 기본적인 걸로 하겠습니다. 백그라운드는 get stock object 하얀색 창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검은색 창과 회색 창이 있는데 검은색 창은 black brush, 회색 창은 gray brush로 하면 됩니다. 일단 메뉴는 안 쓸 거기 때문에 이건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클래스 이름은 wide 문자열이기 때문에 옆에 L을 붙여주고 아무거나 해줍니다.
아무거나 해줍니다. 그 다음 밑에 내려주면 이 아이콘이 있는데 아이콘도 그냥 기본적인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IDI 애플리케이션. 그 다음 마지막으로 스타일은 CSH redraw, horizontal redraw랑 vertical redraw를 동시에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이 정의한 이 클래스를 갖다가 여기 적용을 시켜주고 만약에 실패하면 -1을 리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위에 메시지 구조체를 하나 더 만들고 여기다가 create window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여기다가는 이 이름을 적어주고요. 여기는 윈도우 제목을 적어줍니다. GDI 플러스. 그 다음 옵션은 overlap window WS visible. 보기 좋게 이렇게 띄어쓰기를 해주고 여기는 X좌표니까 그냥 0으로 해주겠습니다. 가로 길이는 860, 780 정도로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없으니까 그냥 다 0으로 채우고 이제 만약에 실패하면 이것도 마이너스 1. 그래서 while문으로 get message w 해가지고 만약에 이 메시지를 계속 받아온다면 일단 성공했을 땐 0으로 하고 translate message 하고 dispatch message 함수를 적어주면 일단 기본적인 윈도우 API에 대한 그 윈도우 애플리케이션 기본 형태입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스위치문으로 받아오면 create, 이 창이 생성됐을 때, 이 창이 생성됐을 때와 이 창이 닫혔을 때 close라는 메시지 함수를 받았을 때, 창이 사라졌을 때, 파괴됐을 때는 post quit message, 메시지를 0, 메시지를 없애주고요. 그 다음 wm command, 메시지 command를 받았을 때, 그 다음 paint. 이 paint라는 거는 이제 이 GDI plus를 사용하면서 직접적으로 사용하게 될 그런 메시지 항목입니다. 그래서 미리 HDC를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Paint struct도 만들어 놓고, 그래서 HDC라고 하면은 이 GDI에서 뭐 스케치북, 그림판 같은 개념입니다. 일단은 HDC에다가 begin paint method를 써서 값을 넣어주고 paint struct 해주고 end paint 여기도 똑같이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여기다가 함수를 하나 더 만들어 줄 건데요. 그 전에 GDI plus namespace 안에 GDI plus startup input 객체를 하나 만들어주고 ulong ptr, 이게 뭘로 정의되어 있냐면 unsigned long으로 정의되어 있고, 이거를 이 register class 하기 전에 미리 GDI startup method를 사용해서 넣어줍시다. 넣어주면은 이렇게 넣어줄 수 있고, 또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GDI plus를 사용하기 전에 꼭 이런 식으로 startup에다가 startup method를 사용해야 되고, 이제 여기다가 method를 하나 만들어주면 HDC를 전달해주고 첫 번째 파라미터로 HDC를 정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테스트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잘 실행이 됐습니다. 아무 기능이 없지만 잘 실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로 한번 그냥 간단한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아직 이게 이제 도형 쪽으로 강의를 시작하면 이 부분은 정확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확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펜을 만들어주고 생성자로 브러쉬가 있는데 이 브러쉬 말고도 컬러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컬러로 해주고 빨간색 펜, 파란색 펜으로 하겠습니다. 파란색 펜으로 하고 굵기는 3 정도 하고 이제 참조자 연산자를 넣은 다음에 포인트는 한 20, 30 정도 해주고 여긴 어디까지 칠할지인데 그러면 하나를 더 만들어 줘가지고 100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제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이렇게 20 좌표, X좌표 20, 30부터 Y좌표 100, X좌표 100, Y좌표 30까지 파란색 선이 그려졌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이 GDI 플러스 강의를 시작하면서 도형 쪽에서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끝.